안녕하십니까, lyun입니다. 제 련TV 채널이 해킹을 당했어요. 아쉽죠. 링크, 제 블로그의 링크가 해킹 당한 후에도 한동안은 잘 걸렸었는데 완전히 이제 볼 수 없게 됐어요. 아쉽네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나씩 다시 해볼까라는 생각도 있는데 참 허무하네요. 시설 관리는 전에도 좀 주력화해서 했었기 때문에 이어서 가는 의미죠. 자, 지금 계절 문제상, 계절상 동파가 우려되는 계절이죠. 날이 춥다 보니까 오늘 좀 춥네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수도 쪽으로 물을 쓰는, 뭐 소방 배관도 물을 쓰는 그런 타입이면, 습식 타입이면 뭐 또 그렇겠죠. 소방 배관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 지하 1층 같은 경우 특히나 그 차량이 진출입로가 있어서 항상 그 찬 공기, 한기가 들어올 수 있고 계단 뭐 이렇게 또 밖에서 들어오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습식 소방 시설이 돼 있다면 열선이 어느 정도 돼 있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동파 위험이 있어도, 뭐 지하 2층 경우에는 좀 그게 덜할 수는 있어요. 그래도 날이 워낙 춥고 그러다 보면 뭐 그쪽에도 사실은 해주는 게 좋겠죠. 그것도 이제 그 평상시에는 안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전기를 공급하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매번 꽂아놓고 있다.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고, 겨울이 됐는데 전기 공급을 그걸 안 해낸다, 열선 쪽에. 그래도 문제인 거예요. 어디 어디 전원 코드가 있나? 그것도 모르고 있어도 안 되죠. 어디 어디를 해야 될지 알아야 되고요. 기타 물 시설 좀 취약한 시설 부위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잘 자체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화전함 거기에도 이 밸브를 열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쪽에도 조금 이렇게 노출이 돼 있다 보면 취약할 수가 있겠더라. 그래서 그런데 열선이 같이 감겨 있기도 하죠. 자, 소방배관은 중점적으로 다루지 않을 거라서 지금은 일단 요건 그렇게 넘어가고요. 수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세대 수도, 시수 배관에서 알기 좋게 보온재 감겨 있고 뭡니까? 청색 테이프 감겨 있습니다. 그쪽 관련 수도 동파 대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설 관리 하시는 분들은 관리자 입장이든 이런 실제 수행하는 이런 유지보수하는 이런 기사님 입장이든 알고 있어야 되겠죠. 관리소에서는 세대에 공지하고 이러이러한 부분을 점검하시고 공지하고 방송을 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미리 해줄 필요가 있죠. 그런 게 관리 아닙니까?
안에 수도관 이렇게 동파된 거 보세요. 수도 계량기라고 하죠. 동파돼서 뭐 얼음이 꽉 차 있고 막 그러네요. 이게 터져 나가는 거죠. 이런 데가 뭐 이런 배관이 여기가 찢어져 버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심하면 여기 터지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 못 써요. 물이 확 하고 새 나오니까 물방울만 여기 맺혀 있을 수도 있는데 나중에 결국 갈아야 됩니다. 자꾸 커져요. 크랙이 커지니까. 물 새고 있는데 <laughs> 세대에 제대로 압이 들어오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물을 그 주변이 물난리가 나서 2차적인 그런 피해가 생길 수도 있고 하니까 빨리 교체를 해야 될 일입니다. 물새도 많이 나올 수도 있고. 이 매립형 수도 밸브는 난방이 안 되는 곳, 베란다 쪽이라든지 뭐 그러겠죠. 앞뒤 뭐 이런 쪽 베란다. 네. 그런 데는 난방이 보통 안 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거기를 이렇게 확장을 해서 뭐 이런 시설을 없애고 하신 분들 같으면 뭐 모르겠지만 보통은 그쪽이 난방이 안 될 겁니다. 그런 데에 있는 수도, 뭐 건 타입 스프레이, 원터치 스프레이 타입으로 뭐 쓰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그쪽에 세탁기를 놓기 위해서 된 수도로 돼 있을 텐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이 밸브가 이 벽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나중에는 스티로폴로 마감을 합니다. 이런 데를. 그런 다음에 덮개를 하는 건데 얼리가 없죠. 그렇게 되면 웬만하면 이런 걸로 많이 돼 있어야 됩니다. 팍 튀어나온 꼭지로 돼 있으면 바로 나오기 전 단계까지, 이 밸브 전 단계까지는 노출이 돼 있으니까 거기가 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찬기를 맞으면. 특히나 베란다 창문 모르고 <laughs> 환기하다가 열고 갔어요. 추운 날엔 뭐 거의 100%로 얼 수 있겠죠. 얼면 어떻게 됩니까? 물은 부피가 커져요. 그럼 어떻게 돼요? 크랙이 생기는 거예요. 바로 물난리가 나죠. 매립형 타입을 건설사들은 많이 좀 써야 되겠더라. 자, 아파트 세대 같으면 세대 문 앞 쪽에 양수기함이라는 말로 써 있어요. 수도 계량기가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세대에 어떤 뭘 교체해야 되거나 수도를 오래돼서 밸브가 망가져서 뭐 제대로 안 잠긴다. 여는데도 제대로 안 열려버릴 수도 있죠. 열었는데 점점 내려가요. 레버가 다 고장난 거예요. 다 바꿔야죠. 그러려면 물을 잠궈야 되겠죠. 그 밸브가 고장났는데 어디서 잠가요? 그런 거는 메인을 잠가야 된다. 세대에 들어오는 메인이죠. 여기에 밸브가 또 있다라는 얘기죠. 여기도 결국은 세대 바뀌기 때문에 보온이 되는 곳은 아니지 않습니까? 엘리베이터 앞쪽으로 해서 뭐 복도 뭐 그런 데겠고, 복도식 아파트 예전에 그런 경우에는 좀 더 취약하죠. 창이 이렇게 설치가 안 돼 있으면 더더욱 취약합니다. 완전히 한 대잖아요. 한 곳이니까. 필히 이거는 필히 사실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건물 지을 때부터 그런 곳은 특히나 스티로폴로 보온재죠. 스티로폴은 단열재이기도 하고요. 애초에 시설이 돼 있어야 된다.
저건 계량기가 옛날 아파트 경우는 수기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완전히 막혀 있으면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저기 뚜껑이 있다. 수기로 보고 다 검침을 해야 됩니다. 한 달에 한 번, 월말이든 언제든 한 달에 한 번 검침을 하겠죠. 나눠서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저것만으로 난 불안해. 그러면 저기 안에다가 뭐 어떤 뭐 그런 보온될 수 있는 그런 옷가지나 뭐 그런 거를 넣을 수도 있죠. 근데 1층이에요. 저층 1층이에요. 1층은 사람들이 왕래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공동 현관문에서 왔다 갔다 항상 찬바람이 들랑달락하게 되는 거죠. 근데 세대 밖에 바로 있어요. 거기다 방화문 설치할 수 있나요? 방화문도 설치가 안 돼 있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2층부터는 방화문 물론 설치하겠지만 안 돼 있는 것도 물론 있어요. 그 예전 그 지어진 곳 중에 그 이 동 이게 호수가 좀 많지 않고 제한적이고 그러다 보면 뭐 방화문도 없습니다. 창이 있는 곳도 있겠죠. 인명사고 문제 때문에 없는 경우도 있는데 예전에는 이게 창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열지 말아야 되겠죠. 장난치면 안 돼요, 그런 거. 이 1층은 이것만으로도 어렵고 나 못 믿겠어. 우리 집 잘 먼저도 얼었었어요. 이쪽에서 얼었었어요. 헤어드라이어로 열을 쏴서 녹여서 그때부터 나왔다. 아, 못 믿죠. 옷가지만 넣어서도. 그런 집은, 그런 1층은 뭐를 해야 되겠느냐라는 거죠. 열선을 해줘야 됩니다. 열선 옷을 입혀놓은 거예요. 수도관에다가. 열선만 칭칭칭칭 감아놓기에는 열을 뺏기잖아요. 모양도 보기 싫죠. 누가 스크래치를 내면 전기적인 위험도 있습니다. 화재 위험도 있고요. 그러니까 저렇게 옷을 입히듯이 딱 짝짝 스티커로 짝짝 해가지고, 예, 저 배관 쪽에 어느 정도 열이 지나가도록, 은근한 열이에요. 좀 강한 열이 아니에요. 얼지 않을 정도의 은근한 열이 돼 있는 거죠. 컨트롤러 이런 센서라든지 온도 어느 정도 떨어지면 뭐 자동으로 들어오게 돼 있는 거. 요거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잘 옷이 완전히 입혀지도록 어느 정도 돼 있을 필요는 있어요. 이게 좀 안 맞는 거를 너무 작은 거를 해서 그러면 <laughs> 여기 막 다 드러나고 그러는데, 어찌됐든 뭐 그렇게 됐더라도 이게 열이 지나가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되겠지만, 이런 그 열선, 수도관에 감을 수 있는 열선 타입 이런 거를 설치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시설관리, 유지보수 관리 하시는 분들은 이게 이제 전기 연결이 돼 있나, 전원 코드가 연결이 돼서 돼 있나, 여기도 잘 작동하나 불 들어와서 그런 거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1층에는 이런 것을 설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 좀 더 하면 2층에도 할 수도 있는데 1층이 제일 문제예요. 근데 우리 집은 아파트먼트가 아니에요. 빌라나 요즘 뭐 다다다 가고. 자, 밖에 있다고요. 이렇게 생긴, 네, 타원형 비슷한데 이렇게 생겨서 수도라고 말이 써 있을 거야 아마. 그 메인 밸브죠. 메인 밸브. 세대 메인 밸브가 고장나는 경우도 있어요. 세대 자체에도 또 밸브가 있지 않습니까? 계량기 앞쪽에. 그게 고장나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이거 와서 잠가야 돼. 메인 잠가야 돼. 그럼 메인 밸브를 잠글 일은 있어요. 그렇게 어디 세대로 올라가는 어디 이 메인 밸브가 세대 쪽으로 올라가는 그 라인 배관에서 동파가 나도 이걸 와서 잠가야죠. 세대 거 잠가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죠? 여기도 그래서 메인 밸브가 있더라. 완전히 밖 아닙니까? 세대 뭐 베란다라든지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완전히 바뀌잖아요. 물론 땅 속에 그래도 들어가 있으니까 그나마, 네, 보온이 되는 거죠. 겨울에는. 이런 데에 이불이라든지 뭐 솜 뭐 어떤 이런 단열재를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 꽉 채워가지고. 여기 자주 볼 일이 없기 때문에 계량기 미터를 꽉 채워주는 게 좋습니다. 아예 기밀을 확실하게 유지해서 바람이 들랑달랑하지 않게. 이게 빵꾸 났거나 이렇게 떨어져 나갔거나 그러면 또 안 좋죠. 매우 안 좋은 거예요. 확실하게 여기 꽉 해주고 이런 거 떨어졌으면 좀 구나 시 이런 곳에다가 얘기를 해서 좀 해달라 이렇게 요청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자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여기에다가 열선 그 옷을 입혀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좋긴 한데 전기를 끌어와야 되니까 대신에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전기를 끌어올 수 있는 이걸 쭉 연결을 해놨다. 전선을 어디까지 세대에서. 그러면 그거 꽂아서 하면 좋긴 하죠. 근데 그렇게 된 데가 별로 없을 거예요. 계량기가 뭐 이렇게 생겼죠. 이게 이제 메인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기계실에서 물탱크에서 이렇게 부스터 펌프 올려서 이렇게 쏴줘서 올라오던 뭐 보낸 거든 이렇게 해서 자체 메인 밸브가 여기 한번 있는 거죠. 이쪽 들어간 라인 어딘가가 터지면 막 여기 터졌다 봐요. 여기서 잠가야지 어디서 잠갈 거야. 세대 거 위에 올라간 거 잠가봐야 아무 소용 없잖아요. 있고 이게 터지면 골치 아픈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예. 다른 어디 상수도 라인에서 어디서 잠가주는 데가 또 있을 거예요. 그거는 근데 우리 개인이 잘 알 수가 없는 곳이죠. 여기에는 이렇게 감압 밸브라는 게 있습니다. 그 압력 조정을 좀 할 수 있는 건데 압을 좀 이렇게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런 밸브 같은 게 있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쉽게 만지라고 쉽게 너네 쉽게 이거 만져라 라고 나와 있지 않은 것 같아 보이죠? 딱 봐도 이렇게 돼 있으면 사람이 뭔가 잡고 돌리라는 얘기인데 이건 뭐 어떻게 돌려? 잘 만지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애초에 잘 조정돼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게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이거는 우리가 뭐 저층부든 고층부든 올려주는 압은 똑같아요. 그러나 저층부가 1층만 해당이 됩니까? 아닐 거 아니에요. 1층에서 뭐 10층까지 이렇게 싸잡혀 있고 뭐 11층부터 뭐 20층까지 고층보다 뭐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싸잡혀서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은 밑에서 쏘는 압력은 똑같은데 그럼 1층 같은 경우 쏘는 압력이 셀 거 아닙니까? 오는 게. 그리고 저층부의 제일 꼭대기 10층은 조금 약할 거라고요. 이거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감압을 시키는 겁니다. 1층 같은 경우는 좀 밸브가 좀 잠겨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 수도 계량기 미터를 거치면서 계량기 미터는 올라가겠고요. 시계 탭 같은 그런 거 비슷하게 보면 돼요. 초가 빡 움직이고 여기서 분, 뭐 시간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세제곱미터 톤이죠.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죠. 이게 세대로 이제 가는 겁니다. 이런 데가 동파가 잘 난다라는 얘기예요. 이 계량기. 그러니까 보온이 잘 돼 있을 필요가 있죠. 이 세대 앞베란다든 뒷베란다든 이렇게 그 화단을 꾸며놨다거나 그쪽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청소를 한다거나 바닥 그러려고 저 원터치 저런 스프레이 건 타입 수도가 돼 있는 곳이 많아요. 의외로. 이거 같은 경우는 밸브를 항상 열어놓고 내가 원할 때만 이 레버를 탁 잡으면 밸브가 여기서 열려서 물이 칙 하고 나오는 거, 놓으면 물이 안 나오고 자동으로, 그러니까 밸브 역할을 이 손 레버에서 하는 거죠. 그 때문에 평상시에는 수도꼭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이게 연결돼서 온 걸 거 아니에요. 그걸 열어놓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름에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고장나지 않는다. 이게 터져나오고 뭐 어떻게 뭐 파손돼서 그렇지 않는다면. 근데 겨울은 달라요. 겨울은 추울 때는 그쪽이 난방이 잘 되지 않으니까 보통은 난방이 잘 된다면 상관이 없지만 보통은 그쪽까지는 난방 안 할 거라고요. 그럼 얘가 추운 날에 얼어버릴 수가 있어요. 특히나 창문이 좋지가 않아요. 모르고 열었어요. 환기한다고 자꾸 열었다가 깜빡하고 안 닫았어요. 얼어버리는 겁니다. 여기 물이 항상 차 있기 때문에 얼면 부피 때문에 찢어져 버려요. 그러면 수도 안 잠궜으니까 계속 물이 새는 거예요. 근데 어디 외출했어? 막 새고 있는 거예요. 집에 가면 막 새고 있는 거예요. 의외로 나옵니다. 이런 집이. 저는 이런 집을 몇 번 봤거든요. 이런 경우를. 어우 뭐 자기네 위쪽 베란다고 창 아니 밑이죠. 밑에 층에서 뭐 위에서 뭐 물이 떨어져 내려와요. 밖에 나가서 보니까 그래요. 진짜 <laughs> 물이 쭉쭉쭉 나오고 있어요. 자, 세대를 가봅니다. 그럼 없죠. 있으면 세대도 벌써 잠갔겠죠. 문제가 네? 물 새고 있는 걸 목격할 테니까. 보통 없다고요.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어떤 집인지 잘 몰라요. 세대가 없어요. 근데 뭘 봐야 돼요? 계량기 미터를 봐야 되죠. 눈금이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 세대 사람은 없어. 근데 계량기 미터가 막 돌아. 그 집이 터진 집이죠. 터져서 물을 쓰고 있게 된 상황이니까. 그래서 겨울에는 수도 밸브 잠궈라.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얘 물을 빼라. 여기 돌려 빼면 빠지죠. 여기 빼세요. 잠가주세요. 겨울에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으니까. 너무 그거 좀 열고 좀 쓰면 어때요? 쓸 일 있을 때 그렇게 쓰세요. 세탁기도 그렇습니다. 세탁기 쪽에도 좋지 않지 않습니까? 그쪽이 뭐 난방 상황이 잘 안 되잖아요. 세탁기 쪽도 그래요. 평상시에 좀 틀어놓는다면 매립형 수도 밸브 아까 얘기했지만 그렇게 돼 있는 곳은 뭐 틀고 해도 그렇게 문제는 아마 안 될 겁니다. 그런데 보온이 굉장히 안 좋은 곳에서 튕겨나온 일반 수도꼭지란 말이에요. 그쪽이 얼 수도 있고 이 멈춰있는 이 물이 얼 수도 있어요. 배관이 쇠배관은 아니지만 그것도 찢어져 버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물을 계속 새겠죠. 거기서도 사람이 없을 때. 2차 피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 잘못하면. 뭐 그쪽이 이제 에어컨 실외기라든지 그런 있는 쪽에 이게 돼 있는 곳도 있는데 실외기 그릴 창이 열려 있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겨울엔 닫아주는 겁니다. 반대로 여름엔 열어놔야 되겠죠. 실외기 환기를 해야 되니까요. 열교환을 해야 되니까. 근데 그거 안 열고 해도 문제예요. 이런 거는 이제 개인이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생각을 못 할 수도 있어요. 미처. 이런 것들을 관리실 관리자라든지 이런 데에서 공고를 하고 방송을 하고 해주는 겁니다. 그게 관리예요. 본연의 관리예요. 이렇게 수도가 이렇게 외부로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잠잖아요. 그럼 여기 밸브가 꽉 잠겨질 거라. 그럼 여기 튕겨나와 있잖아요. 이런데 얼어버려서 깨질 수가 있다고요. 이 양변기 내부에요. 네, 양변기 이렇게 뚜껑 열면 그 물탱크 안에 내부죠. 그 회색 이것이 바로 수위 조절하는 겁니다. 수위 조절. 근데 이제 이 양변기 같은 경우도 외부에 화장실이 있는 곳, 예, 세대 같으면 좀 덜하겠지만 세대에도 어떤 뭐 이런 샤시로 지어진 그런 곳은 굉장히 그 단열이 안 좋아서 여름에는 굉장히 덥고 그쪽이 겨울에는 굉장히 추워서 동파가 잘 되기가 쉬워요. 뭐 수도 막 얼고 막 난리도 아닙니다. 근데 그런 곳은 그 뭔가 그쪽에다가 뭐 이런 난방기구를 놓으면 물론 좋겠지만 전기세 많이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다른 어떤 방법을 강구할 때는 over drain을 시키는 거예요.
아까 이게 수위 조절 이건데 얘가 이렇게 내려 있다가 물이 차면서 이쪽으로 쭉 이렇게 주저앉아 있던 게 이렇게 뜨면서 잠그게 돼 있어요. 물을 더 급수를 못하게 만드는 거죠. 볼탑, 예전에 볼탑형은 많이 없어졌어요. 지금 거의 없고 이런 타입인데, 근데 얘의 수위를 인위적으로 조금 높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이 overdrain이거든요. 여기 구멍 뚫려 있죠. 이 overdrain으로 물이 새나가겠죠. 왜? 얘 수위를 많이 올렸으니까 얘가 얘를 넘어갈 만큼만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물이 조금씩 여기로 빠져나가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계속 저 수위를 조금 더 맞춰야 되니까 물을 조금씩 공급하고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흐르는 물은 잘 안 오니까 그렇게 일부러 물을 흐르도록 만든다. 일부러 overdrain을 시킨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요거는 잘 아시는 분들이 잘 해야 돼요. 적당량만 여기서 조금만 더 오버될 수 있도록 수위 조절을 잘 해야 되는 게 포인트예요. 이걸 잘 못하고 너무 많이 이렇게 해놓으면 팍팍 들어가죠, 물이. 수도세가 많이 나와요, 그렇게 되면. 세대에서 계속 물소리가 난다. 이거 물 빠지는 소리 같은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네. 이런 경우도 있어요. overdrain. 요 수위 조절 규칙이 잘못 만져놔가지고, 아니면 제가 덜렁덜렁이가 돼버려서 딱딱딱딱 걸리게 돼 있는데 이 고장 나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물론 여기가 열려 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죠. 네, 퇴수 밸브 쪽이 뭐 패킹이 뭐가 좀 안 좋다거나 뭐 그쪽이 뻑뻑해서 어떻게 잘 안 된다, 교체를 해야 되는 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overdrain을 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외부에 있는 거 되게 좀 1층 뭐 빌딩 1층 뭐 이런데 계속 그 라디에이터가 설치가 안 돼 있거나 뭐 이런 거 좀 전기세 아끼려고 뭐 그런데 이런 방법이 있고, 뭐 경비실도 외부에 이렇게 보통 홀로져 있잖아요. 그런 데서도 어떤 난방기구를 사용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거는 우리 시설 유지보수 하시는 분들이 정확하게 이거는 수위를 물이 많이 오버되지 않도록 하는 그게 포인트라고 했어요. 우리가 사실은 좀 더 간단한 방법이 물론 없는 건 아닙니다. 아까 그렇게 overdrain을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양변기에만 해당이 되잖아요. 양변기 말고도 세면대가 거기 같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것도 물 틀어놔야 되네. 한 번에 하는 방법 없을까? 그렇게 안 하고 밸브가 많이 망가져봐. 물이 더 많이 나올지도 모르는데 잘못하면 이걸 쓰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백열전구죠. 지금은 잘 안 나옵니다. 크립톤 전구 타입으로 많이 쓰게 돼 있고 이제 쓰는 곳은 씁니다만 이게 바로 난방기구예요.
이렇게 두 접점 교류가 들어가서 여기에 조그만 필라멘트라고 하는 코일이 있는 거예요. 난방 코일이죠. 결국 이게. 난방기기도 코일이 아닙니까? 그건 큰 코일이고 얘는 조그만 코일이라고요. 진공에 쌓여 있죠. 난방기구를 트는 거예요. 얘가. 백열전구 하나 달아놓으면 됩니다. 60와트짜리. 와트 수는 조금 있긴 하지만 많은 전기를 그렇다고 그렇게 먹는 건 아니에요. 수도도 물새 나오고 그러잖아요. 수도가 좀 적게 먹을 수도 있지만 불안하단 말이에요. 많이 들어갈지도 모르니까. 내가 하기에는 좀 불안해. 전문가를 불러서 하면 되겠지만 그럴 상황이 좀 안 돼. 내가 쉽게 하고 싶어. 백열전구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얼지 않을 정도의 열을 발산을 시켜요. 공기난방을 하고 있죠. 뭐 라디에이터도 있고 뭐 그런 것도 물론 있겠죠. 이런 게 돼 있어야 돼요, 사실. 예. 화장실 쪽에는 이런 게 하나씩 돼 있어야지 좋습니다. 그러면 괜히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뜨거운 물이 이 배관을 지나가면서 이제 자체적으로 공기난방을 하고 있는 거죠. 외국은 이런 난방이 많아요. 그러나 우리는 온돌 난방이죠. 바닥에 깔려 있죠. 외국은 팬코일 유니트가 더 많을 거예요. 이런 타입도 물론 있겠지만 팬코일 유니트 타입도 있어요. 좋지가 않습니다. 공기난방이긴 한데 건조해질 수 있고 좋지가 않을 수 있죠. 우리나라의 이런 온돌 난방이 이게 열기가 좀 나오면서 습도도 유지를 좀 해주거든요. 습도. 건조한 겨울에 습도도 약간 올려줄 수 있거든요. 기화되면서 나오는 그런 수분이 있는 거니까. 그 뭐 라디에이터 따로 팔잖아요. 따로도 있잖아요. 전기 꽂고 라디에이터를 뭐 살짝 틀어놓을 수가 있는 거죠. 얼지 않게. 네, 아까 얘기했던 이렇게 에어컨 그릴창 이게 뭐 이렇게 뭐 올려서 뭐 이렇게 락을 할 수도 있고 어떤 거는 자동으로 이렇게 한 버튼 눌러 되는 타입도 있고 여러 가지일 텐데 닫아주세요. 이쪽에 세탁기 같이 돼 있는 곳도 많습니다. 창고식으로 돼서 얼어버릴 수 있습니다. 위험하죠. 닫아주시고 세탁기도 가급적이면 평상시 잠가주세요. 쓸 때만 열고. 혹시 모를 위험이 있으니까 이걸 잠근다 해도 약간은 유입이 될 수 있는 곳이잖아요. 여름에는 제발 좀 열어주세요. 화재 나요. 여기 불나요, 불나. 예? 얘가 열교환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효율이 제대로 나오고요. 네, 뭐 추우면 한강물이 <laughs> 흐르는 한강물이 얼으니 오죽하겠습니까? 예. 참 우리나라가 다행히도 그래도 아주 뭐 굉장히 온도가 많이 내려간 캐나다, 뭐 러시아 어디 지역처럼 막 영하 20도 넘고 뭐 이러면 대책이 없어요. 흐르는 물도 얼어버리는 거예요. 대책이 없어요. 다행이죠, 그나마 우리나라 그렇게까지 막 내려가진 않으니까. 그래도 그리고 동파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어느 정도 온도가 갑자기 떨어졌다고 해서 갑자기 동파가 된다기보다는 그런 날이 며칠이 지속이 돼. 그럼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수도계량기가 잘 얼고 그러는 취약한 게 지어진 그런 곳 같은 경우는 수도물을 흐르도록 항상 수도계량기 쪽에 이제 멈춰 있지 않도록 물을 살짝 틀어놓는 거죠. 그런 방법이 있어요. 공동주택에서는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잘 지어진 곳이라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고요. 문제는 근데 그것도 살짝 틀어놓으면 아무튼 이 물이 하수 물이 나가는 배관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빌라 다세대 보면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돼 있어서 1층에는 주차를 할 수 있게 돼 있고 기둥만 몇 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2층부터가 세대라고요. 천정이죠. 그 천정으로 일단 배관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내려갔을 거라고요. 기둥 타고 내려가서 빠졌던. 근데 이게 기울기가 안 좋게 돼 있거나 평평하거나 아니면 역기울기예요. 물이 안 빠지죠, 잘. 이렇게 되면. 물이 세게 차라리 흘려보낼 때는 휙 하고 나가죠. 그래도 낙차의 힘으로다가. 낙차의 힘으로. 근데 살짝 틀어놨어요. 동파 예방한다고. 이 물이 낙차 힘이 적죠. 슬슬슬 이렇게 나오니까. 아니, 아주 추울 때는 흐르는 한강물도 오는데 이게 안 얼겠냐고. 이렇게 나오는 물이 얼어요. 자꾸 얼음이 커져요. 그렇게 틀어놨는데 점점 점점 커져서 배관을 막아버립니다. 나중에 꽝꽝 얼어요. 그냥. 어떻게 돼요? 계속 나오고 있죠? 다른 집도. 이만큼이 그냥 다 옵니다. 쭉 하면서. 증기밥솥. 그 원리로 이제 녹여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쉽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게 <laughs> 온 게 많으면. 그래서 기울기가 안 좋아서 그런 문제가 생긴 집들은 굳이 수도계량기가 그렇게 얼지 않게 돼 있는 곳이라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예. 오히려 좀 뜨거운 물을 좀 써주시고, 그 제설제가 아니라 소금 같은 거 그건 가끔씩 부어서 이렇게 써주시고 그러면 또 좋을 것 같긴 해요. 이게 겨울 한철 장사라 그 통수하시는 분들 막혀가지고 동파 얼음으로 이렇게 막혀서 언 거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는데 돈 많이 받아요. 한철이라. 우리가 아무튼 이런저런 거를 잘 생각해서 대처를 해야 되겠죠. 공동주택 관리 사무소에서도 이런 부분을 공지를 잘 해야 되겠고 방송을 또 추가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 이 한겨울에는 주요한 관리입니다. 그런 것 자체가. 동파 대비 관련 요즘에 추운데 뭐를 점검해 하고 주의 깊게 봐야 될지를 알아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